짠, 얘들아. 전사님 또 나타났어. 왜 나타났냐면은 3장, 신명기 3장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야. 우선 3장 말씀은 총 몇 문제냐면은 1, 2, 3, 4, 5, 6 좀 많지. 좀 많아. 아, 이거를 이렇게 세워두면 좋은데 잘 안 보이더라고, 어차피. 그지? 자, 우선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자. 첫 번째, 다음 중 요단강 동편의 기업을 얻은 지파는 누구인가요? 1번 유다, 2번 에브라임, 3번 루벤, 4번 베냐민. 요단강 동편에 기업을 얻은 지파, 땅을 얻은 지파가 누구냐는 거야. 바로 루벤이야. 루벤. 루벤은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첫째 아들에 해당되거든요. 첫째 아들이 요단강 동편에 땅을 얻게 돼요. 2번 요단 동편 반, 그리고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 반으로 나누어진 지파는 누구인가요? 한마디로 가나안 땅이 있으면 가나안 땅을 요단강을 한 가운데로 봤을 때 양쪽을 다 가져간, 양쪽을 다 차지한 그 지파가 누구냐 이 말이야. 그래서 전사님이 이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사님이 하나를 가져왔어. 그게 뭐냐면 짜잔. 자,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정복 지도거든요. 이걸 보면은 이렇게 알 수가 있지. 여기서부터 이스라엘 지파가 아래에서부터 쭉 출발해서 왔어요. 여기가 여러분들 그 40년 광야 생활을 했던 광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올라와서 처음 차지한 땅이야. 처음. 전쟁을 치렀어. 요 아래가 모압 땅이거든요. 우리 2강, 1장에서 나왔죠? 모압 땅인데, 자, 처음 차지한 이 땅은 루벤이 가져와요. 루벤. 루벤이 누구냐면은 야곱의 첫 번째 아들 루벤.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요거 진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진한 파란색은 갓지파라고 써있어요. 갓지파. 그리고 그 위에 노란색. 자, 봐봐요. 이렇게 요단강을 가운데로 했을 때, 이거 요단강이에요. 갈릴리, 그리고 사해, 그 사이를 가로지르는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요단강이 흐르고 있거든요. 요단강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죠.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을 때 딱 봐봐. 딱 봐도 중간에 같은 색깔 있지? 같은 색깔. 뭐가 같은 색깔이니? 노란색이요? 맞아. 노란색. 개나리색이지? 이 개나리색, 이 노란색 지파는 누구냐면은 여러분들 글씨가 잘 안 보이지만 선생님이 말로 해줄게. 므낫세 지파예요. 므낫세 지파. 그래서 여기도 므낫세 지파, 여기도 므낫세 지파가 되겠어요. 그래서 므낫세 지파는 특별히 요단강을 기준으로 양쪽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이죠. 네. 그리고 특별히 이렇게 양쪽을 다 차지하게 된 이유는 기본적으로 위 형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땅을 차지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족속이나 뭐 데리고 있는 여러 인구라고 하면 인구지 뭐, 그죠? 사람 수가 많을수록 땅을 넓게 분배를 해 주었답니다. 그래서 받게 되는 기업이 이렇게 되게 많아요. 므낫세 지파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유다는 여기 있겠죠? 요 아래 핑크색. 자, 그렇게 해서 세 번째, 자, 네 눈으로 그 땅을 보라. 내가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눈으로만 그 땅을 보래요. 내가 결코 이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을 거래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누구에게 이야기하셨냐면 바로 모세에게 이야기했어요. 요단강을 건너서 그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두 명밖에 없었다 그랬죠? 누구? 여호수아와 갈렙. 둘 빼고는 아무도 못 들어가요. 민족을 이끌었던 모세도 못 들어가요. 심지어 모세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사정도 해요. 하나님, 저 흐르는 강과 저 언덕과 저런 것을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아세요? 신명기 말씀에, 신명기 3장에 다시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너는 그 땅에 못 들어가. 다시는 얘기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이스라엘이 바산의 왕 옥과, 옥이에요. 이제 복처럼 보이네. 옥과 싸워서 어떻게 되었는가? 자, 첫 번째. 군대의 숫자만 믿고 싸우다가 패배하였다. 두 번째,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쳐부쉈다. 세 번째, 초반에 이기다가 후반에 밀려 후퇴했다. 네 번째, 적당히 타협해서 휴전을 선언했다. 자, 이스라엘이 바산왕 옥이야. 이름이 다 이상하지? 아까 전에 시혼에도 왕이 있었고 또 여기서 바산에도 또 있어. 이름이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왕과 싸워서 어떻게 됐냐면 정답은 2번이야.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쳐부수. 대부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거나 아니면 용서가 없으면 다 제거해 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오는 바산왕 옥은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쳐부수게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바산 왕이 백성을 거느리고 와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전투를 벌인 장소는, 자, 바산왕 옥이 백성을 거느리고 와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렀겠죠. 이길 줄 알고. 근데 어떻게 됐다고? 한 사람도 안 남기고 다 끝났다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전투를 벌였던 그 장소가 어디냐? 이거예요. 이 장소의 이름이 조금 어려워.
성경에 나오면 아드레이라고 나옵니다. 아드레이. 전사님도 이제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자, 성경을 보자면 이름이 특이하니까 자, 성경을 보자면 성경 3장 1절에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와서 우리를 대적했대요. 그래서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이렇게 싸우게 됩니다. 이것으로 신명기 문제 3장도 마무리가 됐어요. 전사님이 이렇게 시간이 될 때마다 계속 말씀을 올려줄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말씀 보면서 꼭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두 장씩 올리고 세 장씩 올리니까는 안 올라가, 카톡에. 그래서 전사님이 한 장씩 그냥 수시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 3장 끝!